니브리 씨의 동작을 따라해 주세요. 시작합니다. 시작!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 주세요. 다리에 장착한 조이콘과 링콘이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바로 그거예요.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 주세요. 요통 개선에 도움이 되는 트레이닝입니다. 마지막 한 번! 네, 바로 그거예요. 다음은 등펴기 스트레칭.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중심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발꿈치를 꾹 눌러주세요. 발도 힘차게 들어 올립니다. 마지막 한 세트. 네, 잘하셨습니다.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앞으로 굽히지 말고 옆으로 기울이는 데 집중합니다. 옆구리와 팔 근육이 스트레칭됩니다. 마지막 한 세트. 수고했습니다.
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 Ring Arrow. 자, 가자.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오케이. 좋아, 좋아. 잘했어. 굉장해. 잘했어. 잘했어. 좋아. 눈부셔. 좋았어. 움직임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엄청난데? 오케이. 바로 그거야. 좋았어. 좋아. Pace up. 좋아, 좋아. 좋았어. 오케이. 앞으로 세 번. 오케이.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좋아. 좌우를 바꾸자. 좋아. 움직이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링콘을 당겨. 잘했어. 좋아, 좋아. Nice. 잘했어. 좋았어. 좋았어. 완벽해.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아. 훌륭해. 좋아, 좋아. 대단해. 오케이. 굉장해. 오케이. 좋아, 좋아. 잘했어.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앞으로 세 번. 좋아, 좋아. 파이팅. 마지막 한 번. 완벽해. 자, 스킬을 선택해. Under push. 자, 가자. Fast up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좋아. 엄청난데? 잘했어.
플랭크 엉덩이 들기. 좋아, 움직이자. Hip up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았어. 움직임 좋아. 좋아. 앞으로 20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대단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오케이. 훌륭해. 좋아, 좋아. 눈부셔. 잘했어. 나이스. 좋아. 완벽해. 좋아. 페이스를 올려볼까? 좋았어. 잘했어. 앞으로 10번. 바로 그거야. 잘했어. 파이팅! 할 수 있어. 좋았어. 앞으로 5번. 잘했어. 좋아, 좋아. 앞으로 3번. 좋아. 좋았어. 마지막 1번. 좋았어. 잘 해냈어. 저기 휘청거렸어. 찬스야. 러쉬 페달링. 군살 없는 매끈한 허리를 만들자. 최고야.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링 위로 아래로. 팔을 올리고 내릴 때 자세에 집중해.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전사 3 자세. 천천히 내려가자. 좋아. 조금 더 기울여봐. 천천히 제자리로. 이상적인 자세는 알파벳 T 모양이야. 조금 더 기울여봐. 제자리로. 조금 더 기울여봐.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내려가자. 좋아. 조금 더 기울여봐. 천천히 제자리로. 몸을 숙였을 때 양쪽 골반 높이는 평행해야 돼. 조금 더 기울여봐. 조금 더 기울여봐. 퍼펙트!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언더 푸시! 자, 가자! 숨을 내쉬면서 링컨을 조이자. 오케이! 굉장해! 오케이! 좋았어! 눈부셔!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대단해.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최고야. 오케이. 엄청난데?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이대로 계속 해볼까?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10번. 오케이. 좋았어. 잘했어. 좋아. 오케이. 앞으로 5번. 잘했어. 할 수 있어. 앞으로 3번. 좋아. 좋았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최고였어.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좋아. 스킬을 선택해줘. 만세 푸시. 자, 가자. 턱이 위로 들리지 않도록. 오케이. 완벽해. 잘했어. 나이스. 좋았어. 오케이. 바로 그거야. 오케이. 훌륭해. 오케이. 엄청난데? 잘했어. 대단해. 좋아. 잘했어. 최고야. 좋아, 좋아. 좋아. 굉장해. 좋았어. 링 위로 아래로. 팔을 올리고 내릴 때 자세에 집중해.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숨을 들이마시면서 링콘을 들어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절반 남았어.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앞으로 10번. 내려. 올려. 내려. 올려. 앞으로 5번. 내려. 올려. 내려. 잘 해냈어. 이거 만만치 않은데? 파이팅! 좋아, 움직이자. 허벅지 안쪽 근육으로 짓누른다고 생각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눈부셔. 좋아, 좋아. 잘했어. 나이스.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오케이. 잘했어. 좋았어. 훌륭해. 오케이. 완벽해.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았어. 훌륭해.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최고야. 오케이. 페이스를 올려볼까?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았어. 앞으로 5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파이팅. 오케이. 마지막 한 번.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카드. 계속해서 조여. 길을 선택하자. 힘내. 언더 푸시. 자, 가자. 앞으로 살짝 기운 자세로 링콘을 조여줘. 좋아, 좋아. 좋아. 엄청난데? 잘했어. 좋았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았어. 대단해. 좋았어. 굉장해. 오케이. 완벽해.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눈부셔. 좋아, 좋아. 굉장해.
오케이. Standing twist. 제대로 비틀어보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부지런히 움직여서 지방을 연소시키자. 왼쪽, 오른쪽, 왼쪽. 절반 남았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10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5번. 왼쪽, 오른쪽, 왼쪽. 완벽해. 복근 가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좋아, 스킬을 선택해줘. 만세 푸시. 좋아, 움직이자. 어깨 주변 근육에 도움이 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눈부셔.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았어. 오케이. 엄청난데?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아, 좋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완벽해. 좋아, 좋아. 훌륭해. 잘했어. 움직임 좋아. 오케이. 좋아. 날아가라. 스킬을 선택하자. 힘내. 플랭크 엉덩이 들기.
좋아, 움직이자. 허리가 꺾일 정도로 엉덩이를 낮추면 안 돼. 잘했어. 대단해. 잘했어. 엄청난데? 좋았어. 앞으로 20번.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았어. 완벽해. 좋아. 눈부셔. 좋았어. 최고야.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았어. 대단해. 좋았어. 바로 그거야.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잘했어. 제자리로. 좋았어. 앞으로 10번. 오케이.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제자리로. 오케이. 좋아. 휴, 만만찮은 상대였어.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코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양손을 들고 왼쪽 팔꿈치를 잡아주세요. 팔꿈치를 눌러서 팔뚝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상반신이 옆으로 기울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왼팔을 오른쪽으로 뻗고 오른팔로 감쌉니다. 팔을 오른쪽으로 당겨 왼쪽 어깨 근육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반동으로 느리지 않도록 천천히 당겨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머리 뒤에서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오른쪽으로 당기면서 목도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목을 세우고 손을 바꿔 반대쪽도 늘려줍니다. 허리만 기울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몸 앞으로 손깍지를 낍니다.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를 낮추고 손은 앞으로 뻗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발을 벌리고 양팔을 들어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당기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옆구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자세를 바로잡고 손을 바꿔 반대쪽으로 기울입니다. 호흡을 계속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